개인회생 진행 중, 개인회생 중, 이게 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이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리는 신용불량자하고 여기는 개인회생하고 연체정보하고는 달라요. 개인회생 진행 중.
복잡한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유튜브 최회동 법무사와 해결해요.
예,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뭐 연체가 돼서 신용상 문제가 생기면 일상생활에 굉장히 지장을 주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얼마 전에 이재명 정부에서 개인회생 일 년간 성실히 납부하면 개인회생 기록 삭제해준다. 그래서 오늘은 연체 정보가 삭제되는 과정하고, 그러니까 일반 연체예요. 개인회생과 상관없이. 그 다음에 개인회생을 진행해서 삭제되는 거하고를 좀 구별해서 이게 어떤 식으로 내 신용상의 문제가 이렇게 되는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내 신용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연체를 시켰는데 연체된 금액을 다 갚아서 내 신용이 회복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개인회생을 통해서 내 신용이 회복되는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첫 번째, 연체를 시켰어요. 그런데 내가 여타여타해서 그 원리금을 다 납입 상환을 했어요. 그럼 내가 이제 신용이 살잖아요. 그 과정을 제가 볼게요. 어떤 A라는 채무자가 있어요. 연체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연체되는 순간 이 기록이 한국신용정보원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럼 한국신용정보원에 연체정보 기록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신용불량이 되는 거예요. 모든 공공은행이라든지 기관들에서 이걸 다 조회할 수 있어요. 한국신용정보원에. 그런데 이 A라는 분이 여타여타해서 이 원리금을 다 갚았어요. 그러면 곧바로 이 연체 정보가 삭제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연체 기록 있잖아요. 연체된 그 원리금을 다 납입하고도 일 년 동안, 일 년, 그러니까 정확히 일 년 아닌데 보니까 약 거의 일 년 가까이를 한국신용정보원에서 그 기록을 그대로 놔둡니다. 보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내 원리금을 기존 걸 다 갚아도 약 일 년 동안은 신용이 굉장히 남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용이 잘 안 살아나요. 연체 정보가 그대로 일 년 동안 보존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일반 연체가 됐을 때 원리금을 다 갚았을 때 내 신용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금 다 갚고 한 일 년이 지나야 신용이 회복됩니다. 그러니까 신용점수 안 좋은 사람들 많죠. 연체 없어도. 이제 그게 이런 경우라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이제 개인회생이에요. 개인회생은 B라는 채무자가 있었어요. 연체가 되겠죠. 연체가 되면 한국신용정보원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똑같이 연체 기록이 등재가 됩니다. 그러면 뭐 이때부터 신용불량이 되는 거죠. 이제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분이 등재된 후에 개인회생을 신청했어요. 개인회생 신청하게 되면 한국신용정보원으로 개인회생 신청에 대한 그, 그것이 들어가요. 그러면 한국신용정보는 연체정보는 삭제시킵니다. 근데 공공기로 개인회생 진행 중이란 이게 떠요. 이게. 그러니까 연체정보가 아니고 개인회생 진행 중, 개인회생 중 이게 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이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리는 신용불량자하고 여기는 개인회생하고 연체정보하고는 달라요. 개인회생 진행 중. 그런데 이제 일반 은행에서는 개인회생 진행 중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신용카드라든지 뭐 이런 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회생 기록 중이 되고 이 B라는 채무자는 뭐 삼 년 동안 변제금을 성실히 납입하고 이제 법원에서 면책 결정을 딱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면책 결정서가 신용정보로 날아가요. 날아가는 순간 신용정보는 개인회생 중이라는 기록을 삭제합니다. 그러니까 신용이 곧바로 살아나는 거예요. 연체정보는 원래 개인회생 중이라 삭제가 된 상태였고, 아까 개인회생 중이라는 거는 면책 판결이 신용정보가 가는 순간 곧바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면책 판결을 받으면 신용이 곧바로 회복이 돼요. 여러분들 한 칠팔백 점의 신용이 회복이 됩니다. 여기는 뭐 일 년간 뭐 보존한다 이런 게 없어요. 근데 다만 구분하실 게 여기서 개인 파산은 여러분들 오 년 동안 면책을 받아도 그게 여러분들 개인 파산의 면책에 대한 기록이 보존이 됩니다. 개인회생은 바로 삭제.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 들어와서 이 개인회생 기록 추궁 때문에 소상공인 장사하시는 분들이 전혀 뭐 카드 사용이라든지 추가 대출이 안 되니까 정부에 대해서 이제 어떤 민원을 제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부는 다 발표했죠. 개인회생을 일 년 동안 성실히 변제금 납입하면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한국신용정보에 있던 개인회생 중 이 기록을 삭제시켜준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신용상 깨끗해지죠. 일 년간 성실히 변제금을 납입하면. 그렇게 되면 은행에서 신용카드가 발급이 될까? 신용대출이 될까? 이거는 한번 지켜봐야 할 문제라고 관련된 영상 여기 한번 좀 올려주세요. 링크 여기 한번 봐보세요. 그거는 은행도 이걸 아마 대비할 것 같아서 그거는 영상 봐보시고. 그런데 오늘 제가 연체되고 개인회생 중이라는 이 기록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일 년 후에 성실상환자는 가장 걱정되는 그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미 최저 생계비로 살아. 그런데 일 년 후에 기록이 삭제돼서 내가 대출을 또 받아. 그러면 변제금 납입하고 새로운 대출 원리금 납입하고 그러면 개인회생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 물론 새로운 대출을 받아서 큰 수익을 내면 이상적이지만 지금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영세 소상공인들이 옆에 눈 씻고 봐도 백 명 중에 한 명, 두 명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대출받아서 뭔가를 또 하셨을 때 안 될 가능성이 더 크죠. 그러면 기존에 했던 개인회생 자체도 문제가 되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걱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걱정이 되고 여기에 대한 이제 어떤 정책은 항상 장단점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하시는 분들이 그 장단점을 다 알고 서로 좀 보완을 맞춰가면서 이제 어떤 정책을 시행하잖아요. 장점은 일 년 후에 여러분들 개인회생 진행 중인 사람이 신용사회로 얼른 접근할 수 있는 강점이 있죠. 단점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개인회생 완주가 굉장히 힘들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부에서도 이 부분까지 연계해서 개인회생 일 년 후 기록 삭제 여기 대해서 물론 저 위에 계신 분들 훨씬 똑똑하죠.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근데 거기까지 잘 보완하셔가지고 이 정책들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채무 고민 이제는 안녕. 유튜브로 해결해요. 행복한 길로 이끌어주는 친숙한 법무사.